2018년 1월 최초 등록에 12만 3,100km 정도 운행을 했지만 연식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탄 차량은 아니고요.
네.
그리고 지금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저렴한 wrapping지로 시공을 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조금 비용을 주시고 시공을 하셨던 것 같고.
1250의 아슬란 모델인데요.
네.
안쪽으로 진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갑니다.
아, 이게 사실 뭐 요즘 베이지 시트 흔하잖아요.
와, 너무 예쁘다. 네.
근데 여러분들 이거 2018년식이라는 거를 잊지 말아 주셔야 되고, 이 아슬란 저는 이 색상 시트가 들어간 거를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저 처음 봤어요.
맞네.
처음.
네.
전차주분께서 핸들까지 이렇게 깔맞춤으로 핸들 커버도 다 씌워두셨고 카드키랑 스마트키 보유하고 있고요.
네. 베이지 시트의 뒤쪽으로 열선 버튼까지, 이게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열선 버튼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, 심지어 앞열에 통풍 열선, 진짜 조수석까지 싹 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. 그리고 여기 진짜 넓어요. 제가 아까 K8 솔직히 제 발까지 이렇게 다 보여가지고 민망할 정도 넓었는데 아슬란 넓습니다. 요거 그냥 패밀리카에서 돌려버리고 싶다.
맞습니다. 네.